哦，드디어让我见到太阳了。
드디어 드디어 正宗的深圳天气다.
对，远吗？
오늘은 심천대학교를 갈 겁니다.
那
제가 교환학생을 지냈던 학교기도 하고 등록을 해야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二维码。하겠습니다.
下去.
从这个方向走。
네.
어, 더워.
어제 그 만난 친구가 얘기했는데 심천대 안에 많이 바뀌었대요.
어.
막 스타벅스도 생기고.
음.
오늘 제가 학교 투어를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오늘 저녁에도 이제 여기서 심천대에서 알게 된 그 친구가 있는데 인도네시아 친구예요.
음.
야, 되게 엄격해졌다. 여기가 제 학교입니다. 여기거든요.
这个地方吗？现在咖啡还在。
그래도 없어지진 않았다.
어.
와, 완전 바뀌었네. 안에가.
음.
여기 올 때는 항상 삐공차 하나 사들고 와서 <laughs> 공부 한 1시간 반 하다가 갔거든요.
커. 음. 아이고, 갑자기는 울고 싶은데.
니까 많구나.
그냥就觉得就是感觉青春就是一去不复返。
그래서 어제 그 친구를 만났는데도 너무 약간 기분이 이상한 거야. 그냥 한 10년 만에 만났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구나 이런 느낌?
嗯，对，就觉得时间哇，时间过得好快呀。
내 머릿속에는 그 친구는 그냥 완전 애기야.
<laughs> 음,
그때 당시에 애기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 만나면서 갑자기 멍거한테 한국에 피부과 좀 추천해줘.
음. 추천해 주세요. <laughs>
나도 좀 관리 좀 받으려고 이러는데 야, 얘도 다 컸구나. 그리고 심천에서는 그 북한 사람은 없어.
북한?
朝鲜的朋友.
아, 근데 쩌다 있거든, 그치?
근데 북경에 가서 유학하러 갔는데 북한 사람이 막 也不是几个人，其实很少。
북한 사람 있어. 음, 一个 team 的感觉。
一个team。然后上次我们去北京的时候，他们就打排球了嘛。
对，他们还没有毕业呢。
对，
当时住的时候是几人间呢？몇 명 같이.
两个人一个房。
오, 더라고?
심천대학교도 그래도 算是好大学吧。
당연하지. 음. 学校大学一般大学里面的标配就是有湖、有树这样。
对。온 지 한 중국의 남방에 온 지 한 이틀, 3일 정도 됐는데 처음 왔잖아.
음, 음, 맞아.
어떤 느낌이야? 뭔가가 느꼈을 때는.
일단은 사투리가 완전 달라.
그래요?
이거는 제일 느꼈던 거. 그거 그리고 음식도 완전 달라. 北边랑 비교하면서
그리고 어제 뭔가도 얘기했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되게 부드럽고 천천히 그리고 뭔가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중국어 공부할 때 되게 뭔가 중국어를 잘 들리는 것 같아, 중국어가.
천천히, 천천히, 好 像没那么快。嗯，才啊，<laughs>
여기가 기숙사입니다.
你的기숙사吗？
对，这是外国人的。
哇，外面这个红色的是怎么
야, 이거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
怎么是吗？
之前好像不是这么的大。
你是住几层啊？
我3层인가?
这个是一层二，
3层인가? 2층인가? 10년 지났는데 똑같아.
嗯
여기가 저녁에 되면은 그 외국인 친구들 다 나오면 중국인 친구도 와가지고 같이 막 얘기하는 곳이야, 여기가.
嗯嗯，那분위기 되게 괜찮을 것 嗯，留学生了，嗯
분위기 좋아, 똑같네. 수업 끝나고 점심시간에 다들 황먼지, 제육볶음 여기서 먹고 저기서 먹고.
嗯，
我的宿舍是这儿，好像是这儿，
哪个？第二、第三个是吗？
这个好像这个或者这个。
就是挂衣服的。
그래서 여기서 애들이랑 황먼지 먹으면은 여기 그 다리에 都是蚊子咬，蚊子被咬。
嗯嗯，애들이 보고 싶어. 나는 그냥 这种同学这种朋友就是一辈子的朋友的感觉，就是因为一直在联系，然后一直在见面，就虽然好久不联系，然后一发什么肯定哇哒啦다 나왔어。
그치. 지금까지도 거의 10년 됐는데 만나는 심천대 친구들이 있거든요.
嗯，对吧？
외국에서 같이 생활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嗯嗯嗯嗯 嗯嗯嗯嗯嗯嗯
외국에서 같이 생활해서 더 뭔가 그런 끈끈한 게 있는 것 같아. 여기서 같이 황먼지 까먹고 빵빵지 까먹고 순두부탕, 제육볶음.
嗯嗯嗯
민우는 항상 제육볶음을 많이 먹었어.
嗯，所以附近是有韩餐厅吗？
这儿有，本来小西门那边有，但是哎不是，对，小西门，一会儿去看看烤鱼馆이라고 되게 양꼬치집, 꼬치집.
嗯嗯嗯，
네, 现在如果那儿拆掉的话，可能那个也没有。
哦，嗯，小西南餐，哦，
여기 옆에 서브웨이가 있었거든, 여기. 그땐 중국어를 못했을 때여서 그냥 都要 <laughs> 그냥 다 먹어야 돼.
嗯嗯，然 后然后自己把里面东西捡出来，因为都要才是去往，嗯，
都要都要。还有什么酱的话，바베큐 什么推荐一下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
barbecue，嗯
광동 사람들은 저렇게 약간 캠핑 의자 하는 걸 좋아하더라.
嗯
여기였는데 여기 미용실로 바뀌었다.
嗯，
아, 여기 다 없어졌다. 여기 앞에가 꾸이미아오였는데.
学生宿舍，学生宿舍，嗯好，
对呀，这个之前也有。그리고 중국의 기숙사는 남자랑 여자랑 이렇게 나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밤 되면 막 남자 애들이 여기서
따로 따로。여기에서 가지 마。
<laughs> 다 없어졌어.
嗯，这是你说的小西门吗？
对，꾸이묘，这名字叫꾸이묘。
微妙，不能，
그래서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가는 길에 有那个学生餐厅，그러면 学生餐厅 가서 买个面包.
嗯嗯嗯嗯嗯
어차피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
嗯，在路上 吃。
그러면 이제 사가지고 가면서 먹는 거야.
哦， 国际教育交流中心吗？
여기 앞에.
就是办公室吗？
我在还在学了那个广东话的课。
啊，사무실嘛，就是。
呀，1、3、4、5、6、8、7、8、10，这个学了之后，여기서 第一次来深大的时候，在这儿那个什么level test 啊，还有登录啊，뭔가가 만약에 심천에 살았으면 여기서 일하 <laughs> 지나고 보면 학생 때가 제일 좋은 거야.
<laughs> 그래요? 报名啊，level test，嗯嗯，测试，嗯，相当于国际 教育交流。<laughs> 쉽지 않아.
그것이.
그래도 뭐 다시 들어오고 싶어?
좋지. 어려시면. <laughs>
나는 별로야. 나는 그냥
한국에서는 그런 휴학 같은 걸 되게 많이 하는데 중국에서는 휴학을 잘 진짜 엄청 뭐 아프거나 막 그런 게 아니면 휴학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
休学하면은 休学하면은 큰 일이 对朋友对小朋友的影响也是很大很大的。
어.
上面还有写了三个字儿呢。
그래서 여기 뒤쪽에 아마 텐센트가 있어. 당신.
嗯嗯嗯
한국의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도 좀 되게 학원 많이 다니고 대학교를 가기 위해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데 중국에 있어 보면서 중국 학생들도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되게 힘들게 사는 것 같은 느낌이야.
嗯嗯
그러니까 중국은 약간 사교육이 있긴 한데 평일에는 사교육을 거의 하기가 힘들어.
음
왜냐 아침에 가서 막 7시 이럴 때부터 학교 가서 한 8시, 9시까지 공부하고 막 집에 가는데 그런 애들 보니까 와, 좀 불쌍하기도 하고 그냥 뭔가 그니까 대학교 들어와서 좀 많이 놀아야지.
음 맞아. 쉽지 않아. 어, 불쌍해. <laughs> 좀 불쌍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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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안 그러면은 몇십, 10년을 공부했는데.
음, 음,
그리고 저녁 오면 여기서 다 춤춰요, 애들. 그 막 한국 노래 틀어놓고 춤추기도 하고.
음, 음.
그치? 어떤 느낌? 여기 밑에는 그 배구하는 데고.
바스켓볼. 음, 음,
그러니까 한국은 뭔가 마지막은 약간 술, 대학교는 술 이거 같은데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중국은.
음. <laughs> 음. 와, 这个体育场蛮大的。
딱 저기 덩신 텐센트. 제가 알기로 아마 텐센트 사장님이 그 심천대학교 졸업생일 거예요.
음. 어, 그래?
어.
음. 엄마는 처음에는 몰라. 저는 원래는 긴 머리여서. 근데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단발해야지. 엄마는 몰랐어. 그냥 미용실에서 선생님한테 그냥 이렇게 해달라고 했어. 해달라고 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
<laughs>
그리고 나 진짜 이거 잘 그거 기억해. 그거, 오, 그냥 one day는 엄마랑 엄마는 그냥 하나 이모 같이 만났어. 이모는 엄마한테 물어봐. 왜 애기한테 이렇게 했냐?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너무 짧았어. 그냥 나도 몰라. <laughs> 그냥 이렇게 했어. 어.
妈妈很遵守学校的规则。
그냥 귀여워. 근데 나도 좀 울지 않아. 나도 뭐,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뭐, 이거 하지 않아. 그냥, 당연히 받았어.
<laughs> 약간 군대 가는 느낌 아니야?
<laughs> 运动会啊什么的，开幕式啊，各种。
<laughs> 여기가 이제 메인입니다. 야, 여기 직접 잔디를 하네. 야, 이거 자연으로 이렇게 해놨네.
음.
관리를.
就啊很慢。
而且되게 엄청 부드럽고.
然后 呢？对，然后呢？
근데 그랬는데 내가 여기서 1년 있다가 갑자기 북경 가서 공부하는데 얼화가 막 장난 아닌데 뭐 하나도 못 알아듣.
在北 京，맞아, 北京儿化너무 심해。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그래서 여기서는 아, 我不知道 이렇게 듣다가 갑자기 갔는데 뭐라 이렇게 <laughs> 啥意思?
不知道，不知道，不知道。
여기가 술 먹고 들어갈 때 炒面 팔던 곳이야.
嗯，
여기에서 갑자기 술 먹고 중국어를 하면 그렇게 중국어 잘 됐었거든. 一共进不了吗?
嗯，好像是，全部放在这儿了， 大家
와, 와, 저기 무슨 <laughs> 야, 이거 대박인데?
应该
여기는 옛날에 어디였냐면은 우동집이었어.
没 有。
김치 우동을 팔았어. 김치 우동. 없어진 것 같아.
嗯，
여기 다 肠粉, 猪脚饭 이렇게 돼 있네. 여기 거의 다 한국, 여기부터는 거의 다 한국집이었어.
아, 그래? 많이 봐. 어, 여기 한국 여기 살아있네.
쉽게. 오, 이거 살았다. 여기 살아남았어.
음.
와, 好像来过这里。
어, 그래?
吃了一次. 여기 살아남았네.
아, 개 크네.
好像这一届是韩餐厅经常.
개 크네.
여기도 있다. 광원, 장원. 헉!
개 크네. 这种 코로나 之后存下来的店真的是
그래, 코로나를 이긴 집들은 대단한 거야. 없어진 것 같아. 여기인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 맞아.
没有人 接手。
여기 맞아.
嗯
이게 웨이타라는 거고, 중국에는 승용차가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웨이타랑 캉시푸랑. 북쪽은 캉시푸 많이 먹고, 남쪽은 웨이타 많이 먹고.
嗯，
심천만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좀만 가면 이제 홍콩을 지나가는 그 大桥저거 같은데?
我可以看吗？现在？
저기 홍콩으로 가는 것 같아.
와. 香港 어떻게 뭐 갔다 와다 할 수 있는지 진짜 몰라. 그래서 어제는 들어서 뭐 이런 大桥볼 수 있다고 하면서 나 진짜 신기해.
<coughs> 진짜 신기해.
와.
션전 여기고 홍콩이 바로 여기예요.
진짜? 진짜?
그래서 아마 저 다리를 건너면은
진짜? 진짜? 나는 좀 안경으로. 就像昨天亲故说的，주말에 홍콩,深圳 오면 왔던 사람 많더라고.
중국이 물가가 싸니까 이제 중국에 와서 미용실 가고, 물건 살 거 사고, <laughs>
미용실도 가고, 네일도 하고, 밥도 먹고, 옷도 사고,
맞아. 그리고 또 홍콩에서 일하면서 심천에서 출퇴근하는 막 사람들도 있고.
음, 음. 약간 진짜 북한 보는 느낌이야.
그치? <laughs> 그냥 느낌, 그냥 느낌.
맞아. 우리 파주 갔을 때.
Hello. <laughs>
好久不见。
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
哦，马丁，
<laughs> 마틴, 아, 맞아, 맞아, 맞아.
마틴.
怎么样深圳的生活？
对，深圳生活。
就那样。
就那样。
잘 먹을게요.
아,
와.
와, 힙스마.
안 똑같아.
안 똑같아.
<laughs> 안 돼.
한국어도 알아요?
一点点。
아, 一点点。 맛있어。
所以两个人一起住，然后一个房一个房这样，就3000多块钱来着。
没关系。对，
4900。
4000多，这是2000多的。
一分摊的话2000多就还好。 진짜 맛있어.
빵 맛있어.
어,
심천 오시면은 여기 한번 친구가 하는 곳인데, 맛있어요.
맞아. 아, 네. 맞아. 한국 사람이었어?
那个我们吃饭的地方你去过吗？
我没去过，可是经常在小红书刷到。
哦，是吗？
哦，是吗？
哦，
网红餐厅。
요즘 약간 그렇대. 最近火的。
对，它算是
好。
ins 没有。
这里要系安全带。
啊，是吗？
后面吗？
对，深圳的
OK OK OK。
啊，真的吗？
哦，不一样不一样。
对，这边离那个华强啊，是的，10年的10年，是不是？
还是跟之前不一样，华强北。对，
嗯，深圳的打车一定要后面也带安全带吗？
要的，不然的话你们自己罚款。
啊，是吗？
是吗？这么新咩？
要
还还多少钱？
100？
不知道哎，<laughs> 反正我们不
<laughs>
爷爷12号门这边括号是4点30。
哇，很有感觉啊！哇，两位，我们前面还有几位？
还要等2天。
哦，那应该很快。
直接买单，不 要不要不要不要不 要不要不要不要不要不要不要！
아이, 우리가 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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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我们来，우리야.
这是朋友，这是朋友，就是你我一来一往，一来一往。
오늘은 우리 今天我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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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等等我去成都才。
哎呦，你不一定什么时候过来成都呢？哎呦，<laughs>
来成都再说，来成都再说。
嗯，
不可以。
对，不要不要不要不要。
没事，我们喝了咖啡啊，还有打车，我们就
对，作为大姐姐，我是大姐姐。
对 아, 사람 진짜 많다. 오,
哦，좋아요 좋아요, 고마워。
身体健康。 <laughs> 哦呦，好快呀，我们这。
어.
지금 <laughs> 심천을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지금. 너가 그 호텔 이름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금.
나는 그냥 다 南山，南山，一个是南山区，一个是南山科技区，好像是。
지금 다시 거꾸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我觉得深大我转了两三圈了， <laughs> 我感觉还不到回。
<laughs> 지금 30분 동안 그 지하 자전거 타고 있어, 지금. 얼마나 하는지 한번 보자. 한 우리 몇 분 탔는지 한번 보자. 지하 그 자전거. 몇 킬로 몇 분 다 나올걸.
嗯，我看。
50분 탔다. 와, 씨. <laughs> 52분 탔다. <laughs> 52분. <laughs>
자전 네 뭐 지하철는 30분 30분도 그 잘못 30분 아니 아니 아니야.
52분. 지하철 30분 탔는데 자전거 50분 탔다.
我说的是자전거는 원래 30분 전에 도착해야지. 근데
저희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힘들어서 못 가게 못해.